샬롬. 한 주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오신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은혜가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시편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서 침묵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시편 육십이 편 오 절에서 칠 절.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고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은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오늘 본문에서 흐르는 핵심적인 낱말은 믿음입니다. 제자들은 믿음이 없어 책망받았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복음 즉 예수님을 믿으라고 모든 창조물에게 선포하라 명령하시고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구원을 주시고 믿지 않은 자에게는 심판이 따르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믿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표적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본문 십오 절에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예수님은 강하게 명령하셨습니다. 이 명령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명령을 지키는지에 대해 물으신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역사 자료에 의하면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성도들은 사회의 모든 계층을 위해 사랑의 손길을 뻗었습니다. 구제 헌금 외에 기름이나 곡식, 계란, 치즈, 빵 등을 수집해서 가난한 자들에게 또 포로된 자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심지어 죄수들에게도 나누어 주었습니다. 교인들은 자신의 사유재산을 구제를 위해 내어놓았고 그들의 소유였던 노예들을 자진석방하기도 하고 노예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몸값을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스스로 노예가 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초대교회 성도들이 죽음 앞에 두려움 없이 맞이하는 것을 보고 기독교인들을 비웃었던 사람들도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초대교회 교부였던 저스틴도 성도들이 순교당할 때 담대히 맞이하는 것을 보고 회심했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것에는 숫자를 채우기 위한 감언이설로 사람을 데리고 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라는 것은 너희의 삶으로 믿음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을 통해 하나님과 깊은 만남, 깊은 사귐을 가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믿음을 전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과 깊은 사귐이 있고 그 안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소망과 만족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복음을 전하기 이전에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갖는 것이 우선입니다. 하나님과 사귐 속에서 나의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고 나의 삶의 걱정과 근심을 맡기고 나의 상처가 치유되고 회복되는 그 역사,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기쁨을 경험할 때에 비로소 저절로 그 모든 것들이 삶의 열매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열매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전하기 전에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이 우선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 전파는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그 명령이 헛되지 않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과 사귐의 자리에 나가야 합니다. 이 시대는 불신지옥 예수 천당이라고 외치면 교회로 몰려드는 그러한 시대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더욱 진실된 믿음으로 복음을 증거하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조금은 더디고 조금은 답답해 보이지만 삶으로 전하는 복음이 진실된 주의 명령을 따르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깊은 사귐을 가지고 그 안에서 누리는 용서함과 주의 은혜와 평안과 자유함을 삶을 통해서 증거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날마다 주 안에서 깊은 사귐을 갖게 하소서. 그 사귐의 자리에서 죄사함의 은혜를 경험하고 마음의 상처가 치유되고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을 맛보게 하소서. 그 기쁨과 평안과 자유함이 우리의 삶을 통해 다른 이에게 온전히 전해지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